조진웅 씨는 좀 그간 상대적으로 이제 남자 배우분들과 좀 케미를 많이 내는 작품에 출연하셨다가 이번에는 또 김희애 씨, 또 이수경 씨 사이에서 또 멋진 선배와 또 후배 사이에서 청일점이 되셨잖아요. 좀 현장에서 두 분과 같이 촬영하시면서 느꼈던 뭐 즐거움 같은 게 있으신지 궁금하고 또 좀 내가 청일점이다 좀 이런 걸 좀 느꼈던 순간도 혹시 있으셨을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두 분과 같이 연기를 하면서 너무 영광스러웠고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여배우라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에너지가 강한 배우분들하고 같이 협연을 했었지 않았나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선배님 같은 경우에 워낙에 아성이 있으시고 이수경 씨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문 그리고 자랑이 자자한 그런 친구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는데 청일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상당히 그게 안 어울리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밑바닥으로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항상 그 분장이나 하여튼 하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 사실 근처에 있으면 제가 이분들에게 민폐가 되는 그런 <laughs> 지경에 있어서 아무튼 작업에 몰두를 했었고 그렇네요. 지금 보니까 제가 청일점이었네요. 그게 또 해본 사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그런 걸 너무 안 해버릇 해가지고 저는 아무튼 작업할 때 즐거웠지만 지금 보니까 그때 좀 나 청일점이야 이러고 좀 폼 한번 내봤었으면 하는 아쉬움도 많이 남습니다.
아니, 왜냐하면 덧붙여주신 질문으로 이렇게 좀 기사도 정신을 발휘한다거나 촬영장에서 조금 뭐 힘든 부분에 있어서 조진웅 씨가 조금 뭐 힘이 되어드렸다든지 뭐 이런 지점이 없었나요?
<laughs>
라는 질문도 좀 해주셨거든요.
그거는 예를 들어서 현장이 사실은 풍족하거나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다들 감내하면서 작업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로가 거기에 대해서 의지하고 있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 실은 안쓰러울 때가 상당히 많았죠. 선배님 같은 경우, 수경 씨도 마찬가지죠. 현장에서 이렇게 다른 말씀을 절대로 하지 않으시는데 어떤 날은 너무 추워가지고 어찌할 방법이 없었어요. 제가 옷을 덮어드린다든지 그거 자체가 그래서 아, 괜찮으실까? 저 친구는 또 옷이 얇고 그런데 지금 좀 괜찮은가? 우리 감독님이 또 강을 좋아하셔가지고 한강 다리 이런 데서 굳이 거기를 올라가가지고 왜 그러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때마다 되게 기사도 정신을 발휘했다, 이분들을 내가 어떻게 했다 보다도 너무 안쓰러움에 <laughs> 안타까움에
그 걱정이 따뜻함이죠.
저는 괜찮습니다만, 그래서 하여튼 그런 생각들이 많이 납니다.
아유, 예. 네. 영화 데드맨의 데드맨으로 이만재로 여러분들 적격 변신에 나섭니다. 정면도 봐주시고요.
날 살릴 순 없어도 다 죽일 순 있거든.